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프라이스어니든의 사진 매트 주문 안내 영상입니다. 매트를 주문하실 때에는 매트 사이즈와 사진 사이즈가 필요합니다. 매트홀의 사이즈는 사진 사이즈 마이너스 1cm입니다. 예를 들어 A4 크기의 매트 용지에 가로 10cm, 세로 10cm짜리 사진을 넣으려면 매트 사이즈는 가로 210mm, 세로 297mm가 되고 사진 사이즈는 가로 세로 각각 100mm입니다. 그러면 매트홀 사이즈는 가로 세로 각각 90mm가 됩니다. 매트홀 사이즈는 사진 사이즈보다 1cm가 작습니다. 그래서 사진의 네 모서리가 5mm씩 매트에 가려지게 됩니다. 매트를 주문하실 때에는 페이지 우측을 보시면 먼저 매트 사이즈를 선택하시고 두 번째 사진 사이즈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용으로 사진 사이즈 뒤 대괄호 안에 홀 사이즈가 따로 적혀 있습니다. 만약 사진 사이즈가 비규격 사이즈면 사진 사이즈 선택에서 별도 사진 사이즈 요청을 선택해 주시고 위에 메모란에 사진 사이즈를 밀리미터 크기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만약 홀 사이즈를 입력하시면 홀 사이즈라고 꼭 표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매트 주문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